네. <laughs> 올해로 데뷔 20주년을 맞이하셨다고 해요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<gasps> 와. 네, 10대, 20대 때 처음 만나셔서 결혼도 하시고 <laughs> 이제 아이도 다 있으시고 애들이 벌써 몇 살이죠?
하루가 13살.
벌써 와, 하루가 저
네.
저 하루인가요?
뒤에 <laughs> 뒤에
저 사진은 뭐죠?
하루다,
하루인가요?
하루가 되게 많이 컸네요.
하루. 왼쪽에 하루네.
하루 되게 많이 컸다. 와, 아빠랑 똑 닮았네.
아니, 저 사진은 어디서 구하신 거죠?
아,
이든이다.
이든.
어머, 너무 귀여워. 지금 몇 살이에요?
이든이는 지금 이제
하루.
하루다. 이거 몇 년 전.
28개월. 네.
예, 이게 한 3년 전인가? 4년 전?
오.
지금 모습 없나요, 지금?
지금은 그 저희가 사진을 안 올려요.
아.
아,
하루의 사생활을 존중해주기 위해.
오, 프라이버시를 지켜줘야 되니까요.
아,
당연하죠. 네.
맞습니다.
태연이다.
마지막에
아니다.
아니, 투컷 주니어 1호입니다.
윤우다, 윤우다, 윤우다.
1호. 네.
왜 울고 있는 거예요?
이때 방송국 리허설장인데 엄마 보고 싶다고.
네. <laughs> 20년 동안 내신 명곡이 진짜 많은데 숨겨진 노래들 중에서 특히 아끼는 곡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.
딱 한 곡만 뭐 틀거나 듣거나 해야 된다면 트로트.
아,
트로트?
네, 에픽하이 트로트라는 곡이 있는데 이게 이유가 제가 유일하게 작사까지 한 곡이기 때문에.
트로트. 네.
아,
작사, 작곡.
네.
좀 더 들어오는군요.
네.
아, 그렇죠.
아, 조금 더, 조금
<laughs> 거의 한
원래
더.
90%라고 봐야. 네.
사실.